자, 이제 우리 모집인 본강의 세 번째입니다. 우리 이제 아까 그 생명보험 이론 첫 번째에서 기본적인 생명보험 계약 관계자나 어떤 계약 그 계약이 해지되거나 아니면 청약하고 해, 승낙하고 하는 과정에서 또는 계약이 해지되거나 계약이 무효되는 사항까지 여러분들하고 살펴봤습니다. 어, 뭐 이제 두 번째로는 생명보험 두 번째 내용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이번에는 어떤 계약자의 의무와 또는 우리 보험회사의 의무, 이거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 기본적으로는 그 보험회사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보험금을 지급해야 될 의무가 가장 큰 의무인데요. 이제 우리가 계약을 하는 과정에서는 보험약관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계약을 하실 때 일일이 다 정해진 게 아니라 개별로 하는 게 아니라 보험회사가 정해놓은 약관이라는 게 있는데, 그런 약관의 내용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듣고 여러분들이 그거에 따르겠다, 전체로서 동의를 하겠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청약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내가 그 전체적으로 난 받아들일 수가 없다, 일부만 받아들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전체를 내가 못 받아들이겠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냥 해지, 아니, 이제 처음부터 청약을 하지 않으시면 되는 거죠. 해지하고 그런 게 관계가 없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우리가 보험회사는 어, 보험회사가 강자기 때문에, 보험회사는 우리 계약자가 불리하기 때문에, 불리하게 계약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야 되는 삼 대 의무가 있어요. 삼 대 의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뭐냐면은 보험약관의 교부와 설명 의무가 있습니다. 보험약관의 교부와 설명. 그러니까 보험약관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계약자에게 설명하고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보험계약자에게 약관의 교부 내용이 중요 내용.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이런 내용을 만약에 들었다면 보험을 가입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내용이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보장은 어떻게 되고 보험금의 지급, 내가 만약에 사고가 났는데도 보험금이 안 되는 경우는 뭐고, 계약의 해지, 청약 철회에 관한 사항, 이런 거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것들을 잘 모르면은 보험에 가입할 수가 없다. 그런 내용들을 안 했을 경우. 근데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런 내용들을 설명 안 하면 여러분들은 나 그런 설명을 듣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계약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해지가 아니라요, 취소할 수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강력한 권한입니다. 모집인이 갖는 게 아니라 계약자가 갖는 권한이니까 여러분들은, 모집인들은 반드시 계약자에게 그 약관에 대해서 교부를 하셔야 되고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반드시 설명을 하셔야 되는 거죠. 단 이미 일반적으로 고객이 충분히 예상할 수 있거나 알만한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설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거는 우리 대법원 판례에서 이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 안 하시고 안 하셔도 되지만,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이 보험은 보장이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보험금은 어떨 때는 지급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계약은 어떻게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위반했을 경우에는 계약이 해지가 되고, 여러분들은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청약서를 이제 보험증권을 받고 십오 일 이내에는 언제든지 어떠한 이유로도 여러분들이 삼십 일 이내가 될 경우에는 계약을 철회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항에 대해서는 반드시 고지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알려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이렇게 설명 의무를 위반하면 어떻게 됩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계약이 성립되고 나서 삼 개월 이내에 내가 계약자가 생각해보니까 내가 너무 설명을 안 들은 것 같아요. 그러면 삼 개월 이내에 그 계약은 취소가 가능하다. 이런 부분입니다. 취소. 해지가 아니라 취소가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이건 누가 잘못한 겁니까? 보험회사가 잘못한 거니까 평균 공시이율이 이율은 이율이 낮으니까 그게 아니라 보험계약 대출 이율을 연단위 복리로 계산한 금액을 더해서 여러분들한테 반환해 주게 돼 있습니다. 아시겠죠? 취소가 되는 경우는 여러분들이 계약을 취소한 거니까 보험회사가 잘못된 거고, 보험회사가 잘못했으니까 보험계약 대출 이율을 연단위 복리로 계산한 금액을 여러분들이 지급받을 수 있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의무는 뭔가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보험금을 지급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예, 중도에든 또는 만기든 해지할 때 뭐 또는 보험금, 입원, 장애 이런 사망 보험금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보험금을 받죠. 중도 보험금이나 만기 보험금이나 또 여러 해지할 때도 바-, 보험금을 받는데, 보험금 아까 보험 사고가 발생하면 여러분들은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데 그 보험금을 지급해야 되는 의무는 보험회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사망이나 또는 재해, 장애 이런 경우에 대해서 다 보장을 받는다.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고요. 자, 사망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요 세 가지 사망의 추정, 그 다음에 인정제도라는 게 있는데요. 우리가 사망이 죽은 거를 확, 확인하게 확실히 보면 우리가 사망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뭐 실종이 됐다거나 아니면 특별 실종이 됐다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사망으로 간주하는 경우, 우리가 찾을 수는 없, 눈으로 확인했지는 않지만, 예, 법원이나 아니면은 이런 관공서의 어떤 그런 지자체 장이, 관공서 관할 관공서의 그런 장이 그런 사망한 것으로 통보를 해주면 우리는 인정해서 사망한 것으로 해서 이러한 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수도 있고, 만약에 우리가 장애보험금이나 이런 것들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요 각각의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데요. 요 숫자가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일반 실종 같은 경우에 우리가 부재자의 생사가 알 수 없는 경우에는 오 년간, 최소 오 년간 내가 잘 모르겠다. 그런 경우는 뭐라고요? 예, 사망한 것으로 본다. 실종된 것으로 보고 사망한 것으로 본다. 오 년입니다. 삼 년이 아니고 오 년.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전쟁이나 침몰, 추락, 뭐 이런 비행기가 추락되고 이런 경우에 우리가 실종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 그런 특별 실종은 일 년간 분명하지 않은 경우, 이것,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법원의 그런 내용들을 확인을 통해서 법원이 사망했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간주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수재, 화재 또는 재난으로 관공서의 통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난이 발생했을 때 실종됐을 경우에는 우리가 관공서 관할, 관공서의 지자체 장들이, 어, 통보를 해줍니다. 사망한 것으로 통보를 해주면, 아, 그것도 마찬가지로 인정사망으로 인정이 돼서 우리가 사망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험금을 청구할 때 요구되는 서류, 요것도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옵니다. 보험금 청구서가 있고 사고증명서, 신분증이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 뭐 청약서라든지 아니면은 보험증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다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이런, 이런 거 필요 없고요. 우리가 보험금을 받기 위해서는 사고증명서, 사고가 났다는 거 증명해야 되고요. 병원 같은 데 가서 사고 확인서를 받으시고 그 다음에 어, 보험금 청구서를 쓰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험회사에서 양식이 있는데 보험금 청구서, 나는 이러한 것 때문에 보험금을 청구합니다. 청구하시고 신분증을 제출하시면, 신분증을 구비해서 여러분들이 요청하시면 보험회사가 여러분들을 삼 영업일, 접수한 일로부터 삼 영업일 이내에 그 보험금을 지급해야 되고요. 만약에 조사 확인이 필요해서 십 영업일 또는 삼십 영업일 이내까지 만약에 추가적으로 조사가 필요하다 그러면 예, 삼 영업일 이내가 아닌 조사 확인이 필요하면 십 영업일, 그 다음에 십 일 가지고도 부족하다 그랬을 때는 삼십 영업일까지 조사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보험금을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건 뭐냐면 삼 영업일, 십 영업일, 삼십 영업일 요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십, 삼십 이렇게 삼 곱하기 십은 삼십 요 정도만 기억하시면, 아, 보험금은 삼 영업일 이내에 받아야 되는데 만약에 조사가 필요하면 십 일 정도 연장이 되고 그래도 안 되면은 삼십 일까지는 연장을 해서 조사를 하고 보험금을 지급받게 되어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험금의 지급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산정할 때 조금 전에 그런 조사 기간 중에 요 내용들 지금 그 우리가 빨간색으로 표시는 안 돼 있지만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뭐 소송이 걸려 있거나 아니면 분쟁이 걸려 있거나 뭐 다툼이 걸려 있거나 아니면 해외 사고인 경우나, 그 다음에 우리 그 조금 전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 수사기관의 조사가 이루어지는 경우, 요런 경우는요, 우리가 아까 삼십 일이라고 하는 것을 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간을 정하지 않고 우리가 조사가 끝난 다음에 보험금을 지급하게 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험금 지급이 되는 만기 보험금이나 중도의 보험금을 받는 일이 생기면은 여러분하고 또는 수익자에게 칠 일 전에 안내를 해줘야 됩니다. 보험회사는 지금 우리가 중도 보험금이 어, 일주일 뒤에 나갑니다 라고 하는 것을 누구한테 알려야 되냐면 보험 계약자와 보험 수익자 둘 중에 한 사람에게는 안내를 해야 됩니다. 여기 피보험자는 안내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것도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계약자하고 수익자한테만 안내를 하면 된다. 왜? 보험 돈을 받는 사람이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경우, 아무리 이제 우리가 보험회사에서 사고가 나더라도 여러분들이 스스로 고의로 자신을 해친 경우, 피해자가, 피보험자가 자기를 찔러서 자기가 죽었어요. 그러면은 보험금이 나가야 되는데 그런 경우는 해당 사항이 없다. 그 다음에 우리가 심신상실 상태에서 내가 만약에 어떤 그 심신상실 상태에서 보장 개시일 이 년 경과 후에 자살한 경우에 그 이때는 우리가 자기가 스스로 자살도 자기가 스스로 죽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년이 경과하면 생명보험회사에서는 자살도 보장을 해줍니다. 어디서요? 손해보험에서는 안 해주는데 생명보험회사에서는 자살을 한 경우에도 이 년 후, 이 년 후 심신 상실 상태에서 자해를 했거나, 조금 전에 요거는 다른 겁니다. 심신 상실 상태에서 자해. 조금 전에 우리가 자신을 해친 경우에는 우리가 보장을 안 해주는데 보험금을 지급해주지 않는데 심신 상실 상태, 그러니까 내가 의사 능력이 없는 상태에서는 그 우리가 자신을 해쳤을 때도 아, 보, 보험금을 지급해야 되고, 또 보장 개시일이 지난 이 년이 지나면 여러분들이 의사 능력 무, 무어 관계없이, 여러분들 고의 여부에 관계없이, 자살은 다 고의겠죠. 자살을 해도 여러분들한테 보험금을 지급한다. 그 요 예외사항 잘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보험 수익자 또는 보험계약자가 보, 고의로 피보험자를 해친 경우, 당연히 그럴 수 있죠. 여러분들 우리가 피보험자를 해쳤어요. A가 돈 받고 싶어가지고 보험금을 해쳤습니다. 수익, 피보험자를 해친 경우에는 우리가 다른 수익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수-, 보험금을 받는 사람인데 내가 해쳤어요. 그러면 보험금을 받는 사람이 한 사람이 아니고 두 사람이에요. 자녀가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이 나를 해쳤습니다. 그러면은 내, 내가 받는 금액만 제외하고 우리 다른 사람이 받는 보험금은 그대로 지급이 됩니다. 무조건 지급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지급이 된다. 예, 내가 아닌 다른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지급하고 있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험 계약자 등의 이제 조금 전까지는 다 뭡니까? 보험회사가 알려야 되고 보험금을 지급해야 되고 하는 의무, 보험회사의 의무를 얘기했다면 이제 보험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죠. 여기 등이라고 하는 것은 피보험자 또 그 다음에 수익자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보험계약자나 보험 그 피보험자나 우리 수익자는 계약하기 전에 알려야 되는 게 있고 계약 후에 알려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약 전에 알리는 것을 고지 의무라고 하고요. 계약 후에 알리는 것을 통지 의무라고 합니다. 자, 이 계약 전 알릴 의무나 계약 후 알릴 의무를 위반하면 지자 돌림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보험회사가 해지할 수 있습니다. 그 사실을 안 이후로 해지할 수 있어요. 이렇게 같이 기억하시면서 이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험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가 청약서의 질문사항에 대하여 사실대로 알릴 의무. 이거는 상법상에 정해져 있는 겁니다. 우리가 계약이라고 하는 부분이 보험업법에서 정의한 게 아니라 고지 의무에 대해서, 통지 의무에 대해서는 어디에 정의가 돼 있냐면은 상법에 정의가 돼 있습니다. 상법상에 정의돼 있고요. 자, 피보험자의 현재 및 과거의 질병, 직접 운전 여부 등 이런 부분들. 그래서 우리가 계약상 만약에 내가 이런 내용을 알리면 그 청약이 거절되거나 아니면은 조건부로 승낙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는 반드시 고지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런 내용들을 고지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이 면책받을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들이 해지를 나중에 부활할 수가 없어요. 이제 우리가 해지된 계약에 대해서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원하면 부활을 할 수 있거든요. 특히나 이제 부활이라고 하는 건 쉽게 얘기하면 보험료를 내지 못해서 계약이 해지되면 부활할 수 있는데, 우리가 고지 의무나 통지 의무를 위반한 경우, 고의로 중대한 그런 내용들을 위반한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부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까지 같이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자, 우리가 마찬가지로 계약, 아까 우리가 계약, 우리가 중요한 보험회사가 중요한 알릴 의무, 우리한테 그 설명할, 약관을 설명할 의무를 위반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수 있다 그랬습니까? 어떻게 하실 수 있다 그랬어요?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여-, 거꾸로 여러분들이 그런 내용들을 고지하거나 통지하는 부분을 고의로 위반한 경우에는 보험에서는 뭐를 할 수 있다고요? 예, 해지할 수 있습니다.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 해지 환급금만 지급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잘못한 거니까 이거는 보험계약 대출 이율로 가산하는 게 아니라, 예, 평균 공시 이율로 더한 금액을 여러분들에게 그 평균 공시 이율로 더한 금액을 여러분들에게 해지 환급금으로 지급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계약을 해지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고지 의무를 위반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보험료를 더 달라고 할 수도 있고요. 또는 보험 금액, 가입 금액을 좀 낮춰서 여러분들, 아, 그런 건 위험하니까 우리가 백을 주려고 했는데 칠십만 주겠습니다. 아니면 보험료를 백만 받았는데 백이십을 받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보험료를 더하거나 보험료를 더 받거나 아니면 보험 가입 금액을 할인해서 여러분들 조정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해지만 하는 게 아니라 보험 금액을 조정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보장을 제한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계약자의 알릴 의무, 고지 의무 계속해서 더 해보면 우리가 해지할 수 없는 경우가 또 있는데요. 이 부분도 중요한데 해지할 수 없는 경우는 어떨, 어떨 때, 어떤 경우에 우리가 해지할 수가 없을까요? 자, 회사가 이런 내용을 알고 있었어요. 계약 당시에 알았거나 과실로 알지 못했을 경우에는 해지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알고 있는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보험료를 받았으니까 이거는 그냥 자기네들 입장에서는 그냥 계약을 유지하려고 했던 거니까 안 되고요. 자, 위반 사실을 안 날로부터 일 개월 이상이 지났거나 그 다음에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하지 않고 이 년이 지났거나 아니면 계약이 체결한 날로부터 삼 년이 지나면, 그러니까 이거는 충분히 보험회사가 알 수 있는데 알고도 우리가 요 기간 안에 해약을 해지를 하지 않으면 이때는 해지할 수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일 개월, 이 년, 삼 년 이런 게 다 중요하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다 중요한데 요 세 번, 세 문제들 세 개 위에 세 개가 되게 중요한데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우리가 일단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그 기간, 이런 기간들이 지나면 어떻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해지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 요 기간 이내에는 언제든지 여러분들은 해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 기간 이내에는 일 개월이 지나지 않았거나 아니면 이 년이 지나지 않았거나 아니면 삼 년, 계약 체결이 삼 년이 지나지 않았을 때는 보험회사는 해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보험 설계사 등이 고지 기회를 주지 않았거나 방해한 경우에는 여러분들 해지할 수 없습니다. 이거 왜 여러분들한테 다 귀책사유가 있는 거기 때문에 해지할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험계약자가 조금 전에 우리 알릴 의무뿐만 아니라 우리 아까 보험회사가 여러분들한테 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 계약자는 반드시 보험료를 납입할 의무가 있습니다. 보험료를 납입할 의무가 있습니다. 보험회사가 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듯이 여러분들 보험료가 납입할 의무가 있는데요. 계약이 성립한 후에는 지체 없이 보험료를 납입해야 보험료가 납입, 제일의 보험료가 납입돼야 효력이 발생한다 그랬습니다. 그죠? 근데 만약에 이제 우리가 보험료를 낼 수가 없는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보험료가 연체되는 경우에는 무조건 연체되면 바로 해지하는 게 아니라 보험회사는 여러분들한테 납입 연체가 됐으니까 언제까지 보험료를 내세요 라고 그 보험료를 납입하라고 하는 최고를 합니다. 최고. 알린다란 뜻입니다. 보험료를 내, 내주십시오 라고 알리는 기간을 십사 일 준다는 거예요. 십사 일. 십사 일이 지나면 보험회사는 보험료를 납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계약은 해지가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다는 거고요. 납입 최고를 전자문서로도 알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동의하면 사전에 동의를 하신 분에 대해서는 서면이나 전자서면 같은 경우를 이제 안내를 해주는데 수신 확인이 되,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전자문서 보내주셨는데 카카오톡 같은 거 보냈는데 여러분들 그 숫자가 번에 없어지면은 읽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전자문서를 수신하기 전까지는 송신되지 않은 것으로 간주합니다. 송신된 것으로 간주하는 게 아니라 송신되지 않은 것으로 간주해서 똑같은 납입 최고 절차를 다시 이행을 하셔야 됩니다. 다시 진행을 하셔야 된다. 그런 부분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납입 의무인데요. 미납 시 보험계약의 효력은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납입 최고 기간이 끝나는 날 바로 해지가 되는 게 아니라 끝나는 날 다음 날로 해지가 되는 것으로 법으로 정해놨습니다. 그리고 보험계약이 되면 당연히 해지환급금이 지급되고요. 납입 최고 기간 안에 발생한 보험사고에 대해서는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여러분들 무슨 말씀이냐면 납입 최고 기간이 지나서 해지가 되는 거니까 해지되기 전에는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최고 기간 안에 발생한 수익, 어, 대해서는 수익자에게 약정한 보험금을 지급한다. 이런 부분도 기억하시고 요 다음 날이다. 끝나는 날이 아니라 끝나는 날의 다음 날 보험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보험료 자동 대출 납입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약의 해지나 이건 여러분들이 그런 실효를 방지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그런 계약을 맺는 겁니다. 처음에 계약 가입하실 때 나는 내가 만약에 보험료가 연체가 되면은 내 해지 환급금 범위 내에서 보험료 상당액을 충당해서 해지 방지를 해달라고 여러분들이 사전에 그런 계약을 해놓으시면 무조건 보험회사가 자동 납입 대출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런 계약을 사전에 맺었을 때는 여러분들이 그런 해지 환급금 범위 내에서 그런 보험료를 자동 대출 납입할 수도 있다. 그렇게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험 계약자 등의 이제 의무 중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계약 후에 내가 이제 보험금을 받아야 되는 사유가 발생하거나 아니면 변경이 발생했을 때 통지해 주는 거, 고지해 주는 거, 알려주는 거, 계약 후 알릴 의무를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통지 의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통지 의무는 누가 해야 되느냐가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옵니다. 누가 이 통지 의무의 대상자냐? 당연히 보험 계약자는 대상자고요. 피보험자, 보험 수익자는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하면 요새 우리가 말하는 계약 관계자가 모두 다 의무 발생입니다. 요 사람들이 다 알려야 돼요. 지체 없이 알려야 되는데, 그 우리가 만약에 주소가 바뀌었다 그러면은 피보험자는 주소까지 바뀐 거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 부분은 계약자나 보험 수익자가 지체 없이 고지를 하면 됩니다. 통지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이 되면은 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가 다 통지 의무 대상자지만 주소가 변경됐을 경우에는 계약자나 수익자가 그 주소 변경된 내용을 즉시 보험회사에 알리면 되고요. 자, 회사에 알린 최종의 주소로 등기우편 등 기록이 남는 방법으로 알린 사항에 대해서는 일정한 기간, 아까 우리가 전자서명 같은 경우는 반드시 수신 확인이 되어야 되지만 우리가 이렇게 우편으로, 우리가 기록이 남는 우편으로 발송했을 경우에는 필요한 시간이 지난 때에는 도달한 것으로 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회사에 알릴 때 여러분들이 내가 이런 거 알립니다 라고 그 여러분들이 전화로 하면 되지만 만약에 그렇게 안 하고 우편으로 안내를 하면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 도달한 것으로 간주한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부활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부활은 언제만 가능하다고요? 예, 여러분들이 보험료를 내지 못했을 때 또는 보험회사가 부당하게 뭔가 강제적으로 해지를 시켰을 때 여러분들이 잘못이 없는, 귀책 사유가 없는 경우에 하-, 해당하는 겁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해지를 할 수 있는데 여기는 일반적으로는 자, 해지 환급금을 받으면 안 됩니다. 내가 해지를 했는데 내가 해지 환급금을 받으면 부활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수령하지 않아야 되고 그 다음에 해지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는 언제든지 부활이 가능하다. 근데 그때 우리가 부활할 때는 어, 신계약과 동일한 절차를 갖는다. 왜냐하면 그때 다시 부활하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역선택, 여러분들 위험한데 그런 것들을 고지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동일하게 그런 절차를 거쳐야 된다. 우리가 신계약과 동일한 절차를 거치고요. 강제 집행 등으로 해지 계약의 특별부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보험회사가 채권자에게 지급한 금액을 회사에 지급하고 그 여러분들이 계약자 명의를 이제 수익자, 그러니까 우리가 계약이 해지가 됐는데 강제 해지가 됐는데 계약자가 돈을 못 내는 상황이에요. 그럼 수익자가 내가 계속 유지할래? 그 보험 좋으니까. 그러면 보험 수익자가 계약자 명의를 보험 수익자 명의로 수익자로 변경해서 특별 부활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통지일 십오 일 이내에 특별 부활을 신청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기존 이제 부당하게 계약이 해지된 경우에는 육 개월이라고 하는 거 숫자, 우리 육 개월은 흔하지 않은 숫자니까 외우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육 개월 이내에 소멸 계약의 부활을 청구하고 새로운 보험 계약 취소가 가능하다. 단, 예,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부활을 승낙할 수밖에 없어요. 보험회사는. 근데 동일한 보험회사에, 어, 다시 보험계약을 취소하고 거기에 가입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요 두 가지보다는 요게 가장 시험에 자주 나오는데 언제까지 가능하다? 삼 년 이내에는 내가 언제든지 보험 해지 환급금을 수령하지 않으셨다면, 해지 환급금을 수령하지 않으셨다면 해지가 가능하다. 근데 부당한 계약으로 내가 만약에 어떤 그 계약이 다른 계약으로 해지가 되고 다른 계약에 가입이 됐다면 기존의 새로운 계약을 취소하고, 어, 제가 옛날 계약으로 특별 부활할 수 있다. 단 육 개월 이내에 그런 소멸 계약의 부활이 가능하다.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약의, 계약 내용의 변경, 우리 종목 변경, 가입 금액, 그 다음에 계약자, 수익자. 우리가 다 변경 가능합니다. 보험 종목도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일 회 보험료를 납입한 때부터 우리가 일 년 이상이 지나면 가능하고요. 일 년, 일 회 일 년 이상 유지되는 계약, 보험 종목 변경 가능하다. 가입 금액도 우리가, 어, 감이, 감액된 만큼, 내가 처음에는 이걸 냈는데 보험료가 너무 비싸서 이만큼만 내서 요 줄여서 요, 요 부분, 보험 금액을 줄여, 가입 금액을 줄여서 한 부분, 요 부분은 그러면 우리는 해지가 되는 겁니다. 해지가 돼서 우리가 해지환급금을 이제 보험회사로부터 받으면 되고요. 계약자 및 보험 수익자의 변경은 우리가 보험회사의 승낙을 받아서 이제 가능한데, 우리가 피보험자는 변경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보험의 대고, 사고의 대상이니까 변경할 수가 없고, 계약자 같은 경우는 보험회사의 승낙이 필요하지만 수익자 같은 경우에는 승낙이 필요하지 않다. 그러니까 보험회사의 승낙이 필요, 변경 시 보험회사의 승낙이 필요 없는 사항은 뭐라고요? 보험 수익자를 변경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시험 문제도 자주 나오니까 같이 한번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험계약의 임의 해지는, 여러분 해지는 청약도 여러분들 언제든지 여러분들 마음대로 가능했고, 해지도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가능하다. 그 대신에 보험회사는 해지환급금을 지급받고요. 당연히 해지하면 손해를 보죠. 피보험자의 서면 동의, 만약에 내가 피보험자가 내 사망을 동의로 해서 서면 동의를 했어요. 내 피보험자가 되겠습니다. 그랬지만 앞으로에 일어나는 언제든 장래를 통해서 토, 자기가 나는 아, 처음에는 그렇게 가입하려고 했는데 나는, 나는 아, 못하겠어 이러면 언제든지 동의 처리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장래로부터 가능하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소멸시효가 있습니다. 어떤 기간이 지나면 그 계약 자체가 소멸되는 그런 것이 완성되는 것을 우리가 소멸시효라고 하는데요.
보험료 청구권, 보험회사가 보험료 청구권만 이 년이고 나머지 보험 개인, 보험 계약자가 청구, 어, 청구하는 것은 전부 다 소멸시효가 삼 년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냥 우리가 이 년인 거, 보험료 청구권이 이 년이다. 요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보험료 청구권이 언-, 언제라고요? 이 년. 보험료 청구권이 삼 년이든 뭐 골라서 또 이 틀린 것을 골라라 전부 다 보험료 청구권이 이 년으로 되어 있지 않은 것은 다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보험회사의 손해배상 책임에 대해서는 우리가 당연히 임직원이나 보험설계사 책임 있는 사유로 발생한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보험 모집인은 보험회사를 대신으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경우에 발생한 경우에도 여러분들 특별하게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보험회사는 보험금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이제 기타 내용 그 이제 네 번째가 되겠죠. 보험금을 받는 방법. 여러분들이 우리가 보험금을 일시로도 받을 수 있고 분할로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한 번에 받으니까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이자가 세이브가 되니까 복리로 가산을 해주는 거고, 여러분들이 분할로 받으면 보험회사 입장에서 보면은 그 여러분들이 일시금으로 받는 것보다는 도, 돈이 보험회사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할인해서 지급을 하게 됩니다. 요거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분할이니까 할인. 그 다음에 일시금은 가산, 일시금 가산, 분할, 할인. 요거만 기억하셔서 이게 더해준다, 할인해준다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보험계약 연령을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이제 보험계약 할 때 우리가 이제 보험 나이라는 게 있는데요. 보험 나이는 우리 계약일 현재 피보험자 실제 만 나이를 합니다. 실제 만 나이, 요게 중요합니다. 실제 만 나이로 하고 계산을 해서 육 개월 미만인 경우에는 끝수를 버리고요. 육 개월 이상인 경우에는 끝수를 일 년으로 계산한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 나이를 계산해 가지고 그 만약에 연도 연, 몇 월 며칠 이렇게 계산하고 여기 연도 몇 월 며칠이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계산을 해서 요게, 요게 육이 넘으면, 육이 넘으면 올리고요. 한 살이 더 플러스가 되고요. 요게 만약에 육이 아니면은 그대로 요 계산한 금액, 요 나이 그대로가 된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험계약 대출 및 상환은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해지 환급금 범위 내에서 대출해 준다는 게 중요하고 언제든지 그 상환 가능하고 여러분들 그 보험 수익자에게 보험계약 대출 사실을 수익자에게도 당연히 알려야 되겠죠. 지금 계약자가 대출 받았습니다. 알려야 되는 거고, 미상환 시에는 여러분들한테 보험금이 나가야 되는 부분이 있으면 서로 상계도 가능하다. 그런 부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험회사가 만들어낸 약관은 누구한테 유리하게 되어 있다고요? 예, 보험회사에게 유리되어 있으니까 누구한테 유리하게 해석을 해야 돼요? 실은 계약자에게 유리하게 해석해야 되고 작성자에게는 불이익하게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됩니다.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 계약자 유리의 원칙이 돼 있어서 해야 되고요. 계약자에 따라 다르게 해석할 수 없고 당연히 우리가 불리한 내용을 확대 해석하면 안 되겠죠. 누가 불리하기 때문에 그래요? 계약자가 불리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마찬가지로 안내 자료나 이런 부분들이 있을 때 우리가 서로 다른 경우, 약관하고 안내 자료가 다른 경우에는 누구한테 유리하게 해석을 해요? 계약자에게 유리한. 그래서 보험회사가 아닌 계약자에게 유리한 회사, 어, 해석으로 우리가 성립이 되고요. 그 다음에 계약 개인정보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반드시 동의를 받아서 그런 정보를 제공할 수도 있고 우리가 그 활용이 가능하다. 단 주민등록번호에 대해서는 동의를 받아도 우리가 활용할 수 없다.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우리 이제 생명보험 원리 두 번째 시간도 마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